학교폭력하면 무엇이 제일 먼저 떠오르나요?
단톡방에서 여러 명의 친구들이 한 명을 괴롭히는 사이버 폭력이 떠올라요.
그럼 혹시 은유리는 그걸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?
그 언제였냐면
야, 쟤 왜 울어? 몰라, 알바야. 하긴 쟤 원래 짠하긴 하지. 야, 걔한테 때려봐. 어, 실수. 봐!
내 편은 아무도 없어. 친구도 학교도 다 싫어.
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잡고 만들어봐요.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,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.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
잔뜩 움츠러진 어깨 또 툭 떨어뜨린 고개, 너의 세상을 바꾸는 데는 대단한 게 필요한 게 아닌걸. 마주할 거야. 너의 두 손 잡을 거야. 똑같은 하루에 더해진 너의 미소가 교실을 밝힐 수 있게 yeah.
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.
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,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. 넌 나의 친구야, 소중한 친구야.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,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. 학교폭력 멈춰!